장동민 씨 때문에 여기 나오기 좀 찝찝했다고.
나 때문에?
아, 그러니까 찝찝했다기보다 이제 타 방송에서 뜬금없이 고백 아닌 고백을 하셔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그게 설정인 줄 알았어요.
고백했어. 무슨 고백?
갑자기 그러시길래 너무
고백 중독이래요.
아니 근데 원래 여자들한테 마음 표시 잘 안 하는데. 징그러.
좋아하는
징그러. 왜 저래? 징그러. 소름이 확 온다 진짜.
아니 <laughs>
소름이야. 일본 사람이 소름 돋는데. 반성해.
아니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.
네.
BTOB 민혁 씨가 걸어서 동민이 형이 얘기를 많이 한다. 예원이 어떠냐. 좋다. 막 이러고 얘기를 한다 그랬더니 왜? 좀 짜증을 내더라고요. 제가 받아서 왜? 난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이렇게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어머 그때서야 이제 아니에요. 어쩌고 뭐 떠들던데.
어쩌고.
근데 이런 친구들이 약간
<laughs>
아니 근데
장난인 척하면서 약간 진심.
그럼 당연하지.
아니 근데
개그맨들이 그런 걸 잘해. 자기들이 약간 웃기니까 진심을 담아서 장난인 척하는 걸 너무 잘해.
예원 씨 같은 스타일을 제가 원래 좋아하거든요.
아, 거짓말하지 마요.
좋아하면 안 되냐?
아니, <laughs> 아니 저 같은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데요?
어? 그 조신해 보이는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.
맞아.
조신이가 뭐예요? 조신이가 뭐예요?
아,
얌전하고.
조진 아니고 조신.
조진 스타일?
조신 약간 이렇게 좀 참하고 참한 거 알아?
얌전하고.
얌전하지 않잖아요.
아니.
알아요?
말 잘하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
네, 말 잘하죠.
말 잘하는
말 잘하는 것도 좋죠.
진심이야 진심 진짜.
이제 본인은 어때요?
저는 진심이면 무조건 그 상대방의 마음을 열 수가 있어요. 진심이라면. 보통 이렇게 진심을 가지고 진짜 이 여자를 진짜 내가 막
어떻게 좀 해봐야겠다.
아니 그게 아니고
진심으로 어떻게 해보고 싶다?
진심으로 내가 정말 이 여자를 정말 사랑해주고 싶다라는 사람이 별로 없지 않나요?
아, 그래요? 왜요?
처음에 이렇게 호감으로 시작하는 거죠.
지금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 돼. 좋아하지 마! 이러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니까요. 아니면 저
아니면 아니라고 빨리 얘기하세요.
그래요. 빨리 얘기를 해야지. 오늘 방송 컨셉 잡으니까.
사실 그렇게 크게 스타급이 아니라서 긴장감도 없어요.
이렇게 길게 얘기할 건 아니야.
맞아. 그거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저.
지금 좀 결론이 났어요.
그 정도로 긴장감이 없어가지고 지금.
아니, 아직까지 저는 별 감정은 없는데 아직까지는 뭐.
진선생님 아세요?
그럼요. 굉장히 좀 센 분이실 줄 알았는데 아까 인사하실 때도 굉장히 다정하게 막 이렇게 막 네.
다정하게 받았어요? 저한테는 아까 죽었어 그러던데.
나랑 히든싱어 나갔다가 전현무 아나운서한테 하도 당해가지고.
그러니까.
그날 이제 딱 갔더니 작가분이 오더니 그러는 거예요. 아니 굉장히 짓궂게 할 거래요. 네. 그래가지고 아니 지가 짓궂어봤자 얼마나 짓궂어. 완전히 그날 바보 되고 내가 아직도 이를 갈고 있어.
예. 히든싱어 나오셨을 때도 그냥 모르겠는데요. 이거
아니
모르겠는데. 구분이 안 가는
그거 그냥 동네 바보 아니에요? 모르겠는데.
그리고 사실 계속 보고 갔는데 머리가 나빠져가지고
그 얘기만 5번
자.
나이가 드니까.
진중권 교수님은 제가 토론 프로에서 많이 봤거든요.
그러니까요.
팬이기도 했고. 근데 예능이란 영역에 그냥 쉽게 발들이게 하고 싶진 않았어요.
지금 텃세 부린 거예요?
네, 텃세 제 나름대로 굉장히 텃세.
텃세 부린 거예요? 우리는 텃세 없이 당신 받아줬는데 아나운서 출신인데 우리 역시 그거 있지? 군대에서 고생 안 하는 애들이 병장도 괴롭힌다고.
약간 그 짝이죠. 아니 약간 너무 쉽게 이제 들어오시면 안 되니까.
영차 한번 갔다 와야 되겠구만.
당신의 눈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?
장동민 씨가 대기실로 들어오는군요. 네, 실험의 주인공은 바로 속사정 살롱의 MC들입니다.
이건 뭐야? 이런 거 올리지 마.
제작진이 장동민 씨에게 사진을 한 장 보여줄 텐데요.
뭔가요?
지금 장동민 씨가 보고 있는 사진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. 여러분은 방금 이 사진 속에서 무엇을 보셨나요? 전현무 씨, 무엇을 보셨나요?
자, 전현무 씨, 뭘 보셨나요?
네.
와.
눈?
눈?
무슨 눈이요?
아니, 그녀의 눈 같은 소리 하네.
어디 있는 눈?
밑에 쪽 눈 아니에요?
본인이 마음이죠.
마음에 있는 눈 있잖아요.
마음에 있는 눈. 예원 씨 뭘 보셨나요?
저는 그 버클이요. 버클.
뻥치고 있네.
버클이
진짜로.
어디 있는 버클?
무슨 버클을 봐 거기서.
버클이 있었어?
아니, 버클이요, 버클.
여기 가슴에 있어요.
버클이
장식 이렇게.
여기 가슴.
더 자세히 본 거네.
속옷 브랜드를 또 하시니까 또.
버클.
그죠?
그래서 그런가?
네.
아, 버클을 봤어요?
가슴을 본 다음에 아씨 뭐야? 밑에 본 거 아니야? 꼴도 보기 싫어하고.
사진을 다시 한번 볼까요? 자세히 보니 아름다운 여성 뒤에 고릴라가 있었군요. 우리 MC들은 과연 이 고릴라를 봤을까요?
이건 뭐야? 이런 거 올리지 마.
사진을 보는 장동민 씨. 뭔가 아쉬워하는 표정인데요.
외국 사람 아니야?
아니.
사진 안에 있는 고릴라 못 봤어요? 고릴라? 고릴라 못 아니 아까 뭐 봤어? 너 안에 사진 뭐 보였어? 가슴 아파지.
처음 봤을 때 이게 제일 꽂히는 데가 어디야 여기서?
가슴이지.
섬세한 감성 뮤지션 윤종신 씨에게도 사진을 보여줬습니다.
아, 이거 또 보냈어. 어? 어우, 어?
뭐야?
아, 사진.
섹스가 아니야.
여기 뭐 못 봤어? 어?
뭐?
뭐 못 봤어? 뭐 봤어요, 여기서?
가슴 본 거 아니야? 난 얼굴 처음에 얼굴 보고 여기 봤지. 근데 얘는 가슴도 보이는데?
가슴 보여?
응.
딴 건 뭐 보는 거 없어?
사진이.
노안이야?
노안이잖아.
고릴라는 못 보는군요.
나는 그 형체를 잘 못 찾겠더라.
진쌤은 어떨까요?
맛있겠나 봐.
어때? 누군데? 응? 모르겠어? 가슴 좋아하는구나.
네? 아, 좋아.
취향.
사진에서 뭐가 제일 먼저 보여요?
얼굴? 나 얼굴부터 봤지.
얼굴 봤구나.
아니 근데 가슴이 끌긴 끌더라. 먼저.
진쌤마저도 고릴라를 못 봤습니다. 자, 입만 열면 시한폭탄인 강남에게도 사진을 보여줬습니다.
뭘 봐. 잠깐 봐도 너무 예쁜데. 와, 얘는 누구야? 와, 너무 예쁘다. 완벽한 파이팅이네. 아는 사람 아닐 거야. 아는 사람이지. 진짜로? 응. 그게 되죠? 응. 어? 진짜로. 어떻게 알아? 너 그 동물원 안 가봤어? 동물원? 응. 가봤어. 근데 몰라? 무슨 소리야? 원숭이? 뭐야? 왜 처음부터 전화 안 거야? 어? 어? 뭔가 이상해. 뭐야? 너 코에 찍고 있어?
네 MC들 중 사진 속 고릴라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다른 사람들은 어떨까요? 제작진은 실험 참가자들에게 친구에게 3초 동안 사진을 보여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왼쪽 남성은 사진을 보여줄 실험자, 오른쪽 남성은 이 상황을 모르는 실험자의 친구입니다. 과연 사람들은 사진 속 고릴라를 봤을까요?
사진 제가 보였잖아요. 동물 못 봤어요. 그런 게 있어서? <laughs> 여자만 본 거 아니에요?
방금 사진에 고릴라 볼 수가 없지.
방금 뭐 있는 거 봤어? 아니, 못 봤어.
사진에서 뭐 보였어요? 고릴라요. 고릴라? 진짜?
총 12명의 실험 참가자 중 고릴라를 본 사람은 단 한 명뿐. 무려 91.7%의 실험 참가자가 고릴라를 보지 못했군요. 나도 모르게 보고 싶은 것만 보이는 사람의 심리. 여러분은 어떤가요?
다들 보셨다시피 남자들이 본 모습들은 똑같습니다.
이거는 뭐 성적인 그런 걸 떠나서 너무 부각이 되잖아, 일단은.
아, 그럼요.
그렇죠.
일단 너무 살색이고.
어떻게 저렇게 파이팅 하시지?
화가 난 거다.
그죠? 너무 왜 이렇게 화이팅 넘치냐, 막 눈빛이.
근데 이걸 보고 바로 고릴라를 맞히는 사람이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버클 얘기를 했어요.
버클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.
저는 버클을 봤어요.
그러니까 예원 양의 우리랑 다른 걸 본 거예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비키니 입은 뭐 이런 사진이다 이러면 저는 비키니를 봐요. 그러니까 그 모양이 어떻게 생겼고 뭐 스타일이 어떻게 돼 있고 이런 비키니를 봐요.
남자들은 비키니 수영복의 디자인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.
전혀 관심
없어. 똑같은 거 아니야?
진짜로?
얼마나 천이 없느냐가 중요해.
다 원색이야.
브랜드는
그 넘어가.
얼마나 열려 있나요?
아주 호감도하고 면적하고 반비례하는 관계거든요.
호감도와 면적이 반비례.
그 쉬운 말을 그렇게 어렵게 하냐.
면적이 그거 쉽게 아,
짧을수록 좋다는 거 아니야? 천이 없을수록 좋다는 얘기잖아요.
여자들은 또 저희하고 논점이 다르죠. 뭘 보고 골라요, 예원 씨는?
아, 그 얼마나 이제 뭐 가려지는지 뭐 이런 거나 아니면 수영복에 따라서 그러니까
뭐 얼마나 가려지는 그럼 해녀복을 입지.
해녀복을 어떻게 입어?
뭐 삼각인지 아니면 약간 뭐 반삼각인지 아니면 반사각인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모양 그런 게 있거든요.
자, 보신 바와 같이 자신이 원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요. 그 정보에만 관심을 갖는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진짜 딱 집중이 되는 현상. 주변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? 정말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.
이거 저거 아니에요? 식스센스? 귀신 아니에요, 귀신? 어? 귀신들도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 브루스 윌리스가 모르잖아. 어? 속마음도
여태 오늘 주제를 모르는 거지.
매번 이래.
매주 그러는 거지.
몰라.
이게 깊은 뜻이야.
결국 지금 원고를 다 읽고 숙독을 했는데 이래요.
했는데 그런 거죠.
숙독했는데.
차라리 안 읽어왔다고 그래.
네. 아, 외로움을 아는 사람들은 상대의 외로움을 도 알아보고요. 일만 하는 사람들은 업무 능력만 본대요. 그리고 돈만 보는 사람들도 다 돈으로 본대요. 저는 키가 좀 작았잖아요. 한때 지금은 이제 키에 대한 컴플렉스가 없는데 나이가 되게 예, 예.
작았잖아요.
그 사이 키가 커서
아니
얼굴을 키워서 키를.
아니 근데 약간 19, 20, 좀 이제 더 잘할까 안 잘할까 내 키가. 그 민감한 시기잖아요. 무조건 사람 키로 보는 거예요.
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한동안은 눈밑 지방을 좀 많이 보고.
지금은 자리 잡았어.
제 자리 잡았죠.
네.
제가 유상무 씨나 이런 분들 보면 굉장히 거기만 보여요. 유상무 그리고 이원종 씨라든가.
네. 여기가 이렇게 다 돼 있죠.
이성민 씨.
네.
여기 너무 뚱뚱해. 그러니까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, 그게. 난 이걸 얼마 전에 뺐거든요. 빼면 한 10살 정도 어려 보이거든요.
네. 근데 약간 다크서클이 좀 생겼어요, 그때.
예, 예.
그렇죠?
그것도 이제 빼봐야지.
그러니까.
무조건 뭐.
여자 아이돌들은 타 여자 아이돌 그룹들 이렇게 지나가면 뭘 이렇게 좀 보게 돼요? 예원은 뭘 봐요?
의상? 의상 뭐 어떤 걸 입었고 약간 그런 것도 다르잖아요. 좀 협찬이라든지 이게 누구는 협찬이 되고 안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.
예민하겠다.
네, 제가 못 입는데 입었다 그러면 아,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쟤를 넘어야겠구나.
그러니까.
이런 생각이
나는 쟤 좀 거스린다는 애 있어요?
아, 솔직히 얘기해봐.
캐릭터가 약간 없어요.
겹치는 사람들. 없다고?
왜 없어?
다 없다고 생각하더라.
많아.
그럼 독보적이니? 예원과 좀 부딪히는.
예원.
예원과 누가 부딪힐까?
뭐 리지.
아, 리지?
리지.
아, 좀 보셨어요?
<laughs>
신경 안 쓴 거야.
아니.
아, 리지는 좀
아니죠, 아니죠.
근데 리지랑은 좀 약간 스타일이 다르잖아요.
아, 그렇죠.
약간
봄이 비슷하지 않나요? 봄이?
보미, 해리.
네. 해리 좀 신경 쓰이지 않나요?
아, 제 입으로 그런 거 어떻게 말합니까?
아니, 우리만 해도 사실은 갑자기 비 신경 안 쓴다고요.
네, 그렇죠.
근데 이적, 유희열 남, 얘네들이 뭐야.
깜짝
신경 쓰이는 거야.
김동률
이적 이거 나면, 씨, 얘네들 차트 올킬 했는데, 아, 씨, 막 이러고 막.
나도 오상진 드라마 들어갔는데
그래.
쎄한 게 오더라고.
그래.
나 배우 아니거든. 근데 뭐
저건 나는 못하는데 약간 이런.
그러니까.
강남은?
아, 타쿠야가 인기 많더라고요. 근데 타쿠야는 뭐 잘생기고 키도 크니까. 네, 일본에서 둘이서 걸었어요.
접었어요?
근데 사람들이 타쿠야만 봐요. 네, 그때 여러 가지를 포기했어요.
자빠졌으면 좋겠다 생각 들었지.
아, 그러니까 타쿠야가 알았어.
아이, 젖었어. 너 젖었어.
아니, 솔직히 여자들이 다 타쿠야를 좋아하니까.
짜증나고.
질투는 나죠. 질투심이 너무 많아가지고.
그러니까.
네.
그래서 솔직히 우리는 편하게 말하는 사람들도 괜찮은 거야. 근데 말을 못하는 사람들은 진짜 약간 있는 거지.
그죠.
저 엄청 많아요, 그런 사람들.
심하네.
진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허지웅이면은 조국 교수님 같은 경우 좀 왜냐면 인기 많잖아요.
네.
신경 쓰이잖아요.
그렇진 않아요.
아, 그래요?
아, 이거 연예인이 아니잖아요. 우리 뭐 인기 먹고 사는 건 아니고.
그래도.
이렇게 부딪히는 거고.
그런 거 되게 심해요.
네.
그러니까 국이 있잖아요, 조국이.
조국, 예, 조국 교수님.
이 친구가 일단 얼굴 잘생겼지.
잘생겼죠.
집안 좋지.
똑똑하, 공부 잘하시죠.
공부 잘하지. 근데 심지어 인간성까지 좋아. 얄밉더라고. 왜냐면 하나 정도 좀 빠져줘야지. 자식이 근데 좀 애가 건방져.
변비라도 있으셨으면 그래. 변비 정도 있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.
그게 좀 얄밉더라고.
네. 자, 얼마 전 러시아에서도 이 비슷한 사진 때문에 아주 교통 대란이 벌어졌다고 합니다. 한번 보시죠. 저 사진입니다.
어머나. 와.
광고인가 보다.
그러네. 뭐 이제 병원 같은 건가 봐요.
되게 야하다.
가슴 수술인가?
병원 같은 거 아니야? 근데 이걸 보고 교통
교통 대란이 벌어졌대요. 무려 30대의 트럭이 시내를 24시간 다녔는데 이날 하루 발생한 교통사고가 무려 517건. 이날. 평소에 수십 배를 넘는 수치가.
진짜?
100% 저걸 보다가는 옆으로 볼 거예요, 아마. 저 근처에서는. 그렇죠?
네.
장동민 씨가 선택적 주의에 대한 팁을 주신다고.
네. 선택적 가설 이론에 따르면요. 남자랑 여자랑 정보 처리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목적성이 있다면은 딱 알아요. 예를 들자면은 여자친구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미용실 가가지고 머리 1cm 자르고 온 다음에 어? 뭐 달라진 거 없어?
여자들 그거 되게 섭섭해하더라. 그거 안 나가준 거.
아, 그쵸. 약간 저에 대해서 이제 뭔가 다, 뭐 바뀌었다라고 하면, 아, 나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고.
네.
이렇게 마음이 안심이
근데 그거는 목적성이 없기 때문에 잘 몰라요. 그래서 항상 다툼이 나는 거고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옷을 입었는데 블라우스를 입었는데 가슴에 있는 단추가 열려 있다거나 여기 뭐가 묻어 있다거나 그러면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.
그 목적적이다.
여성들은 모든 정보를 다 고려해서 판단을 하는데 남자는 좀 다르다. 뇌 구조 자체가.
지금 얘기하고도 이해한 거예요, 지금?
아, 그럼요. 저는 이거 제가 쓴 거예요.
아, 그래요?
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논리입니다.
되게 읽은 듯이.
네, 선택적 가설 이론이 아니라 선택성 가설이라 그래요, 그냥.
어?
선택성 가설.
그럼 왜 그렇게 써놨어?
네가 썼다며.
자기가 썼다며.
이런 거를 그러니까 왜 나를 시켰냐고.
그러니까 이거 선생님이
내가 하면 자기가 막 버럭버럭 소리 질렀던 대목이 바로 이거야. 알겠지?
다시 설명해 주세요.
한 가지 분명한 거는 여자들의 사소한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한다 해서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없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럼요.
샴푸 냄새는 안다? 남자들이 또 후각을 알아.
우리도 코는 뚫려 있으니까 알지.
그러니까 여자가 힘을 준 방향하고 달라요, 남자는.
오, 진짜 신기하다, 그거는.
그래서 저는 여자친구가 나 머리 뭐 했는데 왜 관심이 없어? 라고 했을 때 다시는 그런 질문 못하게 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 해봐.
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뭐? 뭐 달라졌어? 했는데 앞머리 잘랐잖아. 어떻게 그걸 몰라? 이렇게 하면은 앞머리 잘랐어? 근데 왜 샵 갈 때 얘기 안 했어? 누구랑 갔어?
아, 뭐야?
아니야. 아니 진짜.
그게 노하우냐, 그게?
요게 들으면은 에이 해도 쥐잡듯이 잡잖아요? 그날 진짜로 해보니까
그게 뭐야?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진짜로요. 진짜로 해봐. 쥐잡듯이 잡아놓으면은 그 다음부터 절대 그런 거 질문 안 해.
바로바로 얘기를 해.
네. 나 오늘 보자마자 나 머리 잘랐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지. 절대 그 다음부터 그렇게 그런 걸로 닥달 안 해요.
또 한 가지 팁, 여성들을 위한 팁인데 남자들은 그렇게 세밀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자신의 결점을 절대로 남자한테 말하면 안 돼요. 남자들은 언어에서 구속되거든요. 예를 들어 누구랑 사진 찍었는데 제가 얼굴이 커서 나 그분 얼굴 큰지 몰랐거든요.
그렇지.
다음에 만나면 얼굴 크게 보여요, 계속.
그렇지.
그러니까 절대 얘기하면 안 됩니다. 자기 장점만 얘기하세요.
근데 저는 그런 것도 있어요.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 같기도 해요. 보면은 전현무 씨 실제로 보니까 얼굴 되게 작으시네요.
그렇죠.
되게 어려 보이세요 하는 건 진짜 계속 물어봐요. 뭐라고요? 아, 뭐라고 하셨어요? 뭐 이러는데 뭐 역시 좀 얼굴이 좀 늙어 보이시네요. 내지는 얼굴 크시네요. 이런 건 의도적으로 좀 안 듣는. 그러니까 선풀만 보고 악플은 또 안 보는 그런.
어차피 봐봤자 마음만 아프니까.
마음만 아프니까.
핵심입니다.
예.
네.
이게 이제 정보 필터링이라 그래가지고 사실 우리 용량, 머리의 용량은 한정돼 있는데 사실 세계 밖의 정보는 무한정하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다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걸러냅니다. 자기가 보기에 중요한 것만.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에요. 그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현상이기도 하고요.
그렇죠. 예. 선풀만 보세요.
아, 그럼요. 악플은 다 무시합니다.
악플 안 보세요?
그러니까 그러니까 블로그에 글을 올리면은 악플이
너무 방대하죠.
유형별로 정리해야 돼.
몇천 개가 붙거든요.
네.
안 읽고 판 갈아드립니다 하면서 다른 글을
<laughs> 많이 봤어요. 예.
예. 근데 이렇게 원하는 것만 보고 또 취하다가 폭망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.
사기 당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.
사기꾼들은 딱 알아요. 얘가 지금 뭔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구나.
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는 거죠.
그거를 딱 던지면은 그것만 듣거든요.
그 점 보시는 분들이 물론 점을 잘 보시는 역술인도 계시지만은 눈치로 이 사람이 원하는 얘기를 해주는. 그쵸.
네.
그러니까 맞다고.
저는 진짜 예전에 저는 그런 걸 너무 싫어하는 걸 아니까 다 비밀로 하고 굿하고 뭐 이런 걸 했던 거예요. 에? 뭐냐 도대체. 내가 가볼게. 그래서 제가 직접 갔어요. 근데 굿하기 전에 아니, 오래 걸리니까 밥을 먹고 하자고 하더라고요.
아, 밥을 먹어요?
아니, 밥을 먹재요. 밥을 막 먹었어요. 먹고 있는데 밥 먹으면서 대화를 나눴어요. 뭐 어머니 보고 아유 뭐 어떤 아줌마가 물어봐. 뭐 어디 아프시나요 없어요? 아 요즘에 무릎이 아파가지고요. 그랬더니 아유 그러면은 그 운동 하셔야 되는데. 그래서 뭐 등산 같은 거 좋다고 해서 등산하고 수영하고 있어요. 아유 그래요? 뭐 이런 거 그냥 밥 먹으면서 대화를 했어요. 조금 이따 이제 굿 시작합니다라고 이제 해가지고 했더니 방금 같이 먹었던 아저씨 아줌마가 이거 쓰고 와가지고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
네.
근데 뭐 막 뭐 하더니 동자신이 들어왔대요. 우리 엄마한테 가서 아줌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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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이 아프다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옆에 깜짝 놀라가지고 뭔 소리야 방금 전에 밥 먹으면서 했던 얘기를 이거 뭐 이거 쓰고 와가지고 아줌마 무릎이 아프다. 수영해야 된다 수영. 진짜로.
재현 배우네, 재현 배우.
깜짝 놀랐어요.
그러니까 밥 먹으면서 성향 파악하는 거예요. 이러면서 예, 그렇지.
정보 수집하는 거지.